작은 예수가 되라. 말에 덕을 세우는 사람. 잠언 15장 23절 말씀. 사람은 그 입의 대답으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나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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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에 맞는 말이 얼마나 아름다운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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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은 그 입의 대답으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나니. 때에 맞는 말이 얼마나 아름다운고. 잠언 15장 23절 말씀. 사람은 그 입의 대답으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나니. 때에 맞는 말이 얼마나 아름다운고. 잠언 15장 23절 말씀. 사람은 그 입의 대답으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나니. 때에 맞는 말이 얼마나 아름다운고. 잠언 15장 23절 말씀. 사람은 그 입의 대답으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나니. 때에 맞는 말이 얼마나 아름다운고. 잠언 15장 23절 말씀. 사람은 그 입의 대답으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나니. 때에 맞는 말이 얼마나 아름다운고. 잠언 15장 23절 말씀. 사람은 그 입의 대답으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나니. 사람은 그 입의 대답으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나니. 사람은 그 입의 대답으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나니. 때에 맞는 말이 얼마나 아름다운고. 때에 맞는 말이 얼마나 아름다운고. 때에 맞는 말이 얼마나 아름다운고. 사람은 그 입의 대답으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나니.
때에 맞는 말이 얼마나 아름다운고. 잠언 15장 23절 말씀. 사람은 그 입의 대답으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나니. 때에 맞는 말이 얼마나 아름다운고. 잠언 15장 23절 말씀. 사람은 그 입의 대답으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나니. 때에 맞는 말이 얼마나 아름다운고. 잠언 15장 23절 말씀. 사람은 그 입의 대답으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나니. 사람은 그 입의 대답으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나니. 때에 맞는 말이 얼마나 아름다운고. 때에 맞는 말이 얼마나 아름다운고. 사람은 그 입의 대답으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나니. 때에 맞는 말이 얼마나 아름다운고. 잠언 15장 23절 말씀. 사람은 그 입의 대답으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나니. 때에 맞는 말이 얼마나 아름다운고. 잠언 15장 23절 말씀. 사람은 그 입의 대답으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나니. 때에 맞는 말이 얼마나 아름다운고. 잠언 15장 23절 말씀. 사람은 그 입의 대답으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나니. 때에 맞는 말이 얼마나 아름다운고. 잠언 15장 23절 말씀. 사람은 그 입의 대답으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나니. 때에 맞는 말이 얼마나 아름다운고. 잠언 15장 23절 말씀. 작은 예수가 되라. 말에 덕을 세우는 사람. 잠언 15장 23절 말씀. 사람은 그 입의 대답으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나니. 때에 맞는 말이 얼마나 아름다운고. 잠언 15장 23절 말씀.